안녕하세요. TV게임홀릭의 롤러입니다. 이번에 덱은 대행자 2022년 7월 1일 금제 버전으로 짜서 다시 이렇게 업로드해봅니다. 이제 이전에 대행자 덱 소개했던 영상인데 그거는 상단에 카드로 올릴 테니 한번 봐주시고요. 그리고 그 댓글에 이제 어떤 분이 대행자 최신 버전으로 해달라고 요청을 하셔서 연구하다가 하리파가 지진 바람에 이제 7월 금제 버전을 연구하게 됐습니다. 자, 사사로운 건 여기까지 가고요. 이제 메인몬스터 먼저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선 메인몬스터입니다. 우선 대부분 사람들이 아는 증지, 우라라, 유령토끼, 와라시. 얘들은 이제 아실 거니까 효과를 그냥 패스하고요. 네메시스 코리도는 그냥 번개조기에다 자가패특수 효과로 해가지고 초뇌룡을 연계하려고 넣었습니다. 그 지룡성 헤이칸과 광룡성 리운. 왜 용성이 두 장이 들어갔냐 의문이 들어갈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용성이 하나로 잡혀 좀 말짱 문제가 될 수 있어서 두 장을 목표로 해서 채용했습니다. 보험입니다, 이종에. 그 신성한 구체는 뭐 그냥 효과도 없으니까 그냥 아무 말 안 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스, 비너스, 그 파괴대행자 비너스, 이바, 대천사 크리스티아, 마스터 히페리온, 마제스티 히페리온, 죽음의 대행자 우라나스, 버밀리온 디클레어러, 생명의 대행자 넵튠. 얘에 대한 효과를 정리해놓은 것이 그것을 먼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다 보셨나요? 우선 신비의 대행자 어스. 얘는 이제 1소시 덱에서 어스 이외 대행자부터 서치하거나 청구성이 있을 경우 히페리온을, 마스터 히페리온을 할 수 있죠. 그리고 창조의 대행자 비너스. 얘는 뭐 효과는 이거죠. 라이프 500째면은 구체를 덱 특수. 구체는 그 턴제가 없는 게 개꿀이죠. 그 파괴 대행자 비너스. 얘는 이제 이지선대 효과로 자신 묘지에서 창조대행자 비너스 제외해서 자가특수한 효과랑 500 라이프 베스, 502 베스의 라이프 집어 집안 라이프 500당 한 장당 자신 묘지 및 몬스터 및 제외되어 있는 몬스터의 신성구체를 대상으로 해서 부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효과 특수한 몬스터는 필드 벗어났을 경우 주의 덱 맨 아래로 되돌아가죠. 그리고 이바. 이바 같은 경우는 얘는 묘지에 갔을 경우에 효과가 있는데요. 그냥 이 카드 묘지에 보냈을 경우 이 카드 다시 필드 묘지 천사도 비속성 몬스터를 두 장까지 제외하고 발동하는데, 제외할 수만큼 자신의 덱에 이바 2의 레벨 2 이하의 천사도 비속성 몬스터를 패에 넣었습니다. 같은 이름은 한 장까지죠, 동명은.
그리고 생명의 대행자 넵튠. 얘는 이제 패 던진 걸로 패 혹은 묘지에서 대행자 몬스터 특수한 효과랑, 그리고 이제 상대성 주식까지 특수한 몬스터 릴리즈할 수 없지만요. 그 이카가 제외되었을 경우 대에서 천공성을 서치한 효과 있죠. 그리고 버밀리온 디클레어러. 얘는 뭐 대부분 아시다시피 몬스터에 대한 permission 용도입니다. 그리고 죽음의 대행자 우라노스. 얘는 효과가 이제 천공성의 존재 경우 패 자가 특수한 효과랑 그 한편 main phase에 대행자 몬스터를 묻은 뒤 그 몬스터 묻은 몬스터의 대행자 레벨과 동일화. 그 뭐 대천사 크리스티안은 전개 다 하고서 이제 특수 락 걸기 위한 용도고요. 얘는. 그리고 마제스티 히페리온은 이제 얘 이런 특성 한 번밖에 못하지만 패, 필드 묘지 대행자 몬스터 제외하는 것으로 특수소환할 수 있고요. 자신의 천사종 몬스터와 전투 시에 자신의 전투 유지는 상대도 받고 한차 한번 자신 패 묘지의 천사종 몬스터 한 장을 제외하고 자신 또는 상대 묘지의 카드 대상으로 해서 그까지 제외합니다. 필드 또는 묘지의 청구성이 존재할 경우 이 효과 한테 두 번까지 쓸 수 있죠. 뭐 마스터 히페리온은 그거에서 다르게 패 필드 묘지 대행자 제외하고서 패 특수한 효과랑 그 한테 한번 자신 묘지의 천사도 비속성 천사 제외하고 피해카 대상으로 해서 파괴. 근데 청구성 존재다 두 번까지 사용. 빵빵 개꿀. 자, 이것으로 메인 몬스터 부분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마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마함입니다. 해피기철은 뭐 마함 견제용이고요. 말명자는 이제 무한포영이나 아니면 우증 같은 거 케어하려고 넣었습니다. 무명자도 뭐 우증이랑 이제 벨러 같은 거 케어하려고 넣었고요. 뭐 용성의 구지는 뭐 메인에 용성 들어온 것부터 이미 답은 나와있죠? 그리고 이제 천공의 성역, 천공의 성수, 천공의 노랫소리, 잃어버린 성역, 이것들은 효과를 정리해 놓은 거 있으니 그것을 먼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다 보셨나요? 우선 천공의 성역은 뭐 천사적 몬스터의 전투에 의해 발생하는 데미지는 0이 되죠. 컨트롤의 데미지 정확히는. 그리고 천공의 성수, 얘는 이제 대개 천공의 성역 한 장 발동하거나 천공의 성역 카드를 쓰지 몬스터 한 장 서치한 효과, 그 필드 묘지 천공의 성역이 존재할 경우 자신 필드로 지피류 몬스터의 대행자 수 곱하기 웬 라이프 회복할 수 있죠. 그리고 천공의 성역이 카드에 쓰여진 자신 몬스터 전투로 터질 경우 대신 묘지 이카 제외한 걸로 무효할 수 있습니다. 그 천공의 노랫소리, 얘는 천라이프 지불하고 자신의 천사 몬스터 대상으로 해서 그 몬스터를 회수, 그 필드 또는 묘지의 천공의 성역이 존재할 경우 제외되어 있는 자신의 카드에서 천공의 성역 또는 그 카드의 카드 한 장을 고르고 패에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성역 로스트 생츄어리. 얘는 뭐 한태한까지 상황 속죄한 이 카드의 발동 효과 처리수 덱에서 천공의 성역 또는 그 카드의 마법 함정카드 고유 자신 필드 세트한 효과랑 이 카드의 카드명 필드 위 존재하는 한 천공의 성역 취급되며 자신 묘지에서 천사 몬스터를 제외하고 상대 필드의 효과 몬스터를 대상으로 해서 그 몬스터 효과 천수까지 무효라는 효과가 갖고 있습니다. Free chain permission이죠. 이것으로 마음에 대한 부분 여기까지고요. 이제 엑스트라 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엑스트라입니다. 우선 링크 스파이더. 이제 아까 메인 덱에 신성구조 있었잖아요. 신성구조 뽑는 용도입니다. 일종의 셔틀이죠. 그 유니언 캐리어. 아까 이제 덱 이바 보실 때 이바 장착해서 버티컬 서치 싹 가능하게 하려고 넣었습니다. 그리고 IP 마스카이나 상대 턴즈 앤 링크에서 이제 아폴로 연계하기 위한 용도고요. 액세스는 뭐 킬각. 그 초내용은 이제 네메시스 코리도랑 해서 이제 서치 봉인이죠. 그리고 포뮬러 에셋 라이트닝 마스터는 뭐 그 용도입니다. 마음퍼미. 그리고 원령성 보호테코 이제 메인에 봤었던 구지랑 연계되죠. 구지하고 용성 몬스터들이랑. 그리고 카오스 룰러, 얘는 진짜 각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제 여차하면은 뭐 얘 뽑아가지고 사인포랑 연계시키는 것도 방법이겠죠. 그 사이코 앤드 퍼니셔, 얘도 이제 어태커를 쓰려고 넣었는데 각이 진짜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스터 플레이 히페리온, 저세 집행자 플루토, 루이 큐피트, 대행자의 그니문, 셀스티어나이트, 로드 파샤스, 그리고 소명신고 아폴로산 효과를 정리해놓은 거 있으니 그것을 먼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다 보셨나요? 우선 이제 마스터 플레이어 히페리온은 덱, 패, 덱, 엑사에서 천사성 몬스터 하나 묶고, 제가 천공의 카드 있으면 몬스터 하나 패, 덱, 엑사에 무지 보내고서 end phase까지 이 카드는 그 몬스터의 같은 이름의 카드로 취급하며 효과를 얻습니다. 그래서 상대 카드의 효과를 발동했을 때 자신의 패, 묘지의 천사 몬스터를 제외한 것으로 필드카드 대상으로 해서 제외한 효과를 갖고 있죠. 플루토는 이제 천공에서 존재할 경우엔 프리 체인으로 자신 묘지의 몬스터 제외하고서 필드 효과 대상으로 해서 그 몬스터를 뒷면수로 바꿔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얘가 묘지에 존재해서 제외할 경우엔 이제 덱 묘지의 천공의 한 장을 고르고 서치.
그리고 루이 큐피트는 이제 메인에 봤듯이 얘가 자가적으로 레벨 조정해가지고 레벨 6으로 해야 되고, 천공의 이제 어스랑 구체 튜닝해서 2로 해야 되고 4로 해야 됩니다. 올리고 레벨 올리고 내리죠. 그리고 싱크 그래서 레벨 곱하기 400 증가해 그 싱크 소환 이 카드가 그 싱크 소환에 묘지를 했을 경우 그 싱크 소환 몬스터 레벨 곱하기 600 100포인트 데미지 번 때린 뒤 레벨 8 예스면 600이 몬스터 서치하는데 여기서 보통 코리도를 서치하죠. 그 문 대행자의 근위 문 같은 경우는 이제 마제스티 히페리온 같은 거 묻어가지고 전개를 추가 연계하려고 넣었습니다. 왜 가까이 가면 화면이 안 보이는지요. 그리고 이제 필드 뮤즈의 청구에서 그 대신에 덱 뮤즈에서 심연대 어스 고르고 가져올 수 있죠. 그 자기 천성부터 한 장을 이자 상표 카드 대상에서 파괴한 효과인데 이건 거의 쓸 일 없습니다. 그 세레스티얼 나이트 로드 파자스, 얘는 천사성모터 2장 이상으로 패를 한 장 버린 걸 청구에서 카드 메이지 카드 청구에서 서치하는데 보통 이제 마스터 플레이 히페리온을 묻어서 이제 그 효과 카피하는 대로 쓰죠. 그 소명의 신궁 아폴로우사, 얘는 이제 마스카 효과를 꺼내서 이제 퍼미션을 만드는 용도로 넣었습니다. 자, 그럼 엑스트라도 여기까지고요.
보겠습니다.
이제 전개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two hand 전개법입니다. 피로페는 어스, 비너스죠. 우선 어스를 일반 소환, 어스 효과로 여기서 넵튠 서치, 그 넵튠 효과로 던지고 비너스, 그 비너스 효과로 500 라이프를 세 번째에서 구체를 3장 꺼내줍니다. 그 구체 한 채로 링크. 여기서 꺼내는 건 링크 스파이더. 그래서 구체 두 채로 또 추가 링크해서 문 효과로 덤핑. 구체가 아니라 비너스 구체죠. 실수했네요. 그리고 나서 구체랑 어스로 튜닝. 그래서 루이 큐피트 효과로 레벨 2 다운. 그리고 나서 넵튠 제외 마제스티 히페리온 나오고요. 넵튠 효과 성역 서치, 튜닝 10 마스터 플레이어 효과 아니 루이 큐피트 효과로 1000번에 때린 뒤 코리도 서치 효과로 묶고 이제 그 효과 카피해오죠. 이제 효과 카피해서 1500제에서 구체 3장 특수. 그래서 문이랑 구체로 튜닝해서 얘는 덱 아래로 돌아가죠. 튜닝에 링크해서 유니온 효과로 구체 지정해서 이바 장착, 그리고 구체 두 채로 링크.
그래서 IP 마스카레나. 그래서 이바 효과로 이제 있는 어스, 비너스 하나씩 제외시켜놓고, 이제 천사도 레벨 1, 레벨 2 이하 모아서 아무거나 이제 얘가 좀 되는데, 이때 대구 들어간 구체랑 얘도 됩니다. 이야, 그러나서 네메시스 코리도의 효과, 제대로 있는 어스 대구 돌리고 특수소환, 그리고 코리도 릴리즈에서 조네룡. 끝나면 이제 상대턴 중 마스카 효과로 이거 턴 종료한 뒤 상대턴 중 마스카, 유니온 캐리어, 링크 스파이더 링크에서 아폴로오사. 이러면 아폴로오사의 퍼미션 총 3개 쌓이고 버밀리디컬 퍼미션 4퍼미에 마스터 브레이핑 제외 초네룡 서치보인까지 됩니다. 자, 이것이 2핸드고요. 3핸드 전개도 자, 이제 3핸드 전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어스 일소 효과로 넵튠 서치해서 넵튠 던지고, 비너스까지는 똑같습니다. 비너스 효과로 구체 세상까지는 똑같죠. 여기까지는요. 그리고 구체 두체 링크에서 문 효과, 다음 그 이둘로 링크에서 유니온 캐리어 효과로 저는 덱에서 이바를 장착해주고 비너스한테 그 비너스 어스로 튜닝해서 보텐코, 이때 보텐코의 효과 발동 체인 1, 그 이바의 체인 2로 해서 구체를 2장 제외시켜줍니다. 그럼 자연적으로 저는 여기서 버디클과 천사도 이제 2렙 이하 하나 서치하고 이렇게 서치가 되고 이 둘이, 그리고 구지까지 서치가 되죠. 그래서 천공을 그려서 넵튠 제외해서 부활, 이때 넵튠 효과로 성역을 서치하고 성역을 발동, 그래서 성수 발동해서 덱에서 우라노스 서치. 여기까지는 뭐 그 우라노스로 자가특수, 그 우라노스 효과로 어스를 묶고 레벨을 조정, 그 레벨 2로 조정했으니 이 둘로 튜닝.
마스터 플레이어 히페리온 나오고, 마스터 플레이어 히페리온의 효과로 대해서 파괴대행자 비너스를 보낸 뒤 효과로 이제 구체 3장을 특수, 그리고 구체 2장으로 링크, 그래서 마스카, 그리고 이 둘로 튜닝해서 라이트닝 마스터, 그 후 보호된 효과로 룡성사 특수 모아서 구지 세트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턴 끝나고서 상대 턴제에 이제 명계파 발동했다? 그러면 구지로 케어해서 무효한 뒤 터트리고 효과로 덱에서 리윤을 꺼내주죠. 그래서 이제 마스카 효과로, 그리고 또 뭐 이제 마음 제거, 몬스터 제거하는 그런 카드 썼다? 그럼 이걸 또 permission 한 번 더 걸고요. 그런 뒤에 이제 상대 턴에 마스카 효과로 이렇게 내체로 소재라면 하소재 아폴이 되기도 하죠. 그 최소 5펌입니다. 실제로는. 최소 5펌인 이유가, 6펌이도 가능은 하죠. 왜냐면 유니온 마스카만 해서 2펌 이하 폴 아니거나, 아니면 이제 용성 구지 쓴 뒤에 니은, 유니온, 마스카에서 아폴, 아니면 얘까지 다 써서 네세제. 총 선택지가 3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최대 7펌이에요. 최소 5펌이고. 이건 상대 입장에선 혈압이 오르는 필드죠. 진짜. 자, 그럼 이것으로 대행자의 덱 소개 및 전개법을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만 바이!